진입은 최대한 여유를 두고 들어가야 될 것 같습니다. 이게 브레이크인지 아니면은 브레이크랑 타이어 모두 못 받아주는 느낌인데, 우와! <laughs> 이백오십, 이백육십! 안녕하세요, 썬더볼트입니다. 그리고 여기는 인제 스피디움입니다. 오늘 진짜 제가 미친 차를 가지고 왔어요. 미친 차. 바로 모델 S 플래드입니다. 캬! <laughs> 뭐 이미 아시는 분들은 다 아시죠? 이 차의 스펙이 어떤지. 바로 천마력, 그리고 제로백 이 초대 초반이 나오는 무시무시한 괴물입니다. 오늘 이 모델 S 플래드를 가지고 인제 스피디움을 달리면서 과연 이 차, 저희가 저번에 만들고 테스트를 했던 모델 쓰리 퍼포먼스 서킷머신 만들기 이어가지고 또 모델 S 플래드는 어떤 퍼포먼스를 내줄지, 그리고 어떤 것이 부족할지, 또 우리가 뭘 해야 될지, 예, 이런 것들을 오늘 한번 달려보면서 살펴보고 가려고 합니다. 이 차 진짜 얼마 안 됐어요. 제가 이 차 어제 받아왔을 때 고장 누적 주행거리가 사백 킬로미터였고, 예, 이제 여기 인제까지 오는 동안 육백 킬로미터가 됐는데, 이런 따끈따끈한 새 차를 또 저에게 지원해주신 구독자님께 정말로 진심으로 감사를 드리면서 한번 같이 살펴보도록 하시죠. 네, 그래서 먼저 한번 살펴보면은 모델 S 이전 모델에 비해 가지고 비슷한 듯 하면서도 실제로 보면은 좀 달라진 느낌을 많이 받을 수 있었어요. 약간 더 날렵해지고 좀 더 공격적인 듯한 느낌이 드는 부분들이 디자인에서 느껴집니다. 차주분이 차를 출시하자마자 이렇게 쫙 스트라이프를 넣으셨어요. 스트라이프를 이렇게 보면은 요렇게 스트라이프를 넣었는데 이게 또 굉장한 포인트가 되네요. 이거를 어디서 모티브를 얻으셨냐고 하니까 바로 이 plaid의 엠블럼에서 따가지고 이렇게 가운데다가 포인트를 주니까 훨씬 더 살아나는 모습을 볼 수 있고요. 그리고 여기 달려있는 이 카본 스포일러 있잖아요. 요거는 순정입니다. 순정. 예. 이렇게 쭉 가까이 와가지고 하면은 이렇게 톡 튀어나옵니다. 아, 이 손잡이 자체가 튀어나온다는 게 굉장히 좀 신박한 기믹인 것 같아요. 굉장히 미래지향적인 기믹. 한번 탑승해 볼까요? 한눈에 들어오는 건 바로 이 요크 스티어링이죠. 원형 스티어링이 아니라 위가 잘려 있고 가로로 넓습니다. 그래서 이렇게 잡고 운전하는 건데, 보통 레이스 카들이 이런 식으로 요크 스티어링이 달려 있는데, 또 양산차에 이 요크 스티어링 달려 있는 것도 제가 처음 몰아보는데 어색한 느낌은 있습니다. 이거는 취향을 타실 수 있을 건데 옵션이니까 선택을 하실 수 있다고 하고요. 그리고 뭐 이제 모델 S는 예, 모델 쓰리나 모델 Y와는 다르게 차답게 계기판이 달려 있습니다. 그리고 이렇게 인포테인먼트 디스플레이도 있는 걸 보실 수 있는데요. 요게 재밌는 게 뭐냐면은 이게 틸팅이 자동으로 됩니다. 순정도 이 틸팅이 돼요. 그래가지고 가운데를 바라보게 할 수도 있고, 그리고 이렇게 조수석을 바라보게 할 수도 있고, 이제 운전자 중심적으로 이쪽으로 틸팅을 할 수 있어가지고 요 틸팅을 따로 튠을 하시는 분들이 있었는데 이 차는 지금 순정으로 적용되어 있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. 그리고 서스펜션이 바로 이 차는 에어서스입니다. <laughs> 항상 이 그동안 테슬라 차주분들이 제일 마음에 안 들었던 그 승차감인 부분을 굉장히 많이 개선했어요. 서스펜션의 높이도 조절을 할 수 있고 서스펜션 댐핑도 조정할 수 있고, 그러니까 이제 한번 닥치고 채널 썬더볼트답게 서킷에 타고 들어가서 성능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드디어 첫 테스트를 위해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과연 어떤 느낌을 줄까? 페달 및 스티어링, plaid, 그리고 스티어링 모드 스포츠, 서스펜션은 낮음으로 해놓고, 아, 이것도 이미 스포츠로 되어 있네요. 이게 오토파일럿을 쓸 건 아니지만 혹시 모르니까 뭐 속도 제한 경고는 끄고, 전방 충돌 경고 끄고, 혹시나 앞에 차간 거리 이런 거 조정 때문에 얘가 이상하게 개입할 수 있어서 다 꺼 놓고요. 똥차만 타는 저한테는 적응이 잘 안 되는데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, 그리고 지금 보셨겠지만 이 요크 스티어링이 이렇게 풀 타각을 주려고 하면은 좀 애매해요. 근데 이걸 어떻게 잡고 돌려야 될지 모르겠어요. 일단 돌릴 때 요 밑을 잡아가지고 이런 식으로 돌려주면은 그나마 좀 나은 것 같습니다. 근데 이게 제가 무서운 게 뭐냐면요, 이 카운터 칠 때 어떻게 해야 되지? 급격한 카운터를 칠 때는 이거를 내 잡을 수 있을까? 지금 팔십사 퍼센트 충전이 되어 있고, 서스 스포츠 모드, 스티어링이랑 가속, plaid 모드입니다. 브레이크 성능이 어떨라나? 아, 브레이크 이거 좀 <laughs> 애매한 느낌이 드는데요. 벌써 내리막에서 브레이크를 밟으니까 거시기한 느낌이 살짝 들었는데 연석 살짝 타볼까? 오! 야, 이게 공도에서만 그런 게 아니라 이런 과격하게 연석을 타더라도 이 에어서스가 굉장히 열일을 한다는 느낌이 듭니다. 하지만 이제 진입 때는 확실히 줄이지 않으면 언더가 나죠. 근데 연석을 타는 게 부담이 없다 이래가지고, 우와! 차 무게가 어마어마하게 느껴져요 지금. 이거 완전 타는 방식을 다르게 타야 될 것 같은데. 여기 어, 이 풀을 밟을 수가 없을 것 같은데 이거? 일단 진입은 최대한 여유를 두고 들어가야 될 것 같습니다. 이게 브레이크인지 아니면은 브레이크랑 타이어 모두 못 받아주는 느낌인데, 우와! <laughs> 이백오십, 이백육십! 와, 보셨죠? 제가 미리 브레이크를 밟았는데 전혀 못 받아줍니다. 전혀. 전혀. 순간 굉장히 놀랐어요. <laughs> 이럴 때는 그냥 밖으로 나갔다가 이렇게 들어오는 게 중요합니다. 어, 벌써 탄내가 막 들어오네. 정말로 진입은 마진을 엄청나게 많이 두고 들어가야 될 것 같습니다. 첫 테스트. 네. 와, 심상치 않네 이거. <laughs> 나가는 거는 미친 듯이 나가는데 브레이크를, 이거 예상은 했죠? 예상은 했습니다. 이 차가 트랙 패키지가 따로 있어가지고 트랙 패키지에는 타이어도, 휠 타이어도 더 이제 스포츠에 맞는 걸로 들어가고, 그리고 카본 세라믹으로 들어가는데, 제가 테슬라 국내 홈페이지 들어가 보니까 여기서는 국내에서 주문할 땐 트랙 패키지를 선택할 수 있는 란이 없더라고요. 이 차주님도 차를 받기 전에 이미 카본 세라믹 브레이크를 주문하신 거 저번에 제 영상에서 보셨을 건데요. 위험합니다 이거. <laughs> 위험합니다. 위험해. 진짜 위험합니다. 공도에서도 아, 이 브레이크가 약간 애매하지 않을까 정도로 느꼈는데, 이 거구의 이 출력을 버틸 수 있는 휠 타이어와 브레이크는 지금 일단 아닌 것 같고요. 한번 다시 한번 일 코너에서 간격을 조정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차는 미친 듯이 무섭게 나가는데, 와, 어, 안 돼, 안 돼, 안 돼. 와, 이거 난감하다. 난감해. 이거 어떻게 타야 되지?
그리고 아까 첫 방에 떴을 때 브레이크 과열이라고 바로 떴는데, 어, 이거 어떻게 해야 될까? 어떻게 해야 될까요, 여러분? 처음에 어떻게든 쓰겠지 하겠다는 느낌으로 더 들어갔으면은 진짜 큰일 날 뻔했어, 진짜. 제가 얼마 전에 그 팔일이 지티에스를 탔잖아요, 페라리. 이제 그 차도 인제에서 이백육십 나왔는데 걔는 그래도 한 백오십 미터 안쪽에서 브레이킹을 해도 섰단 말이죠. 순정인데. 근데 그걸 생각하면은, 아, 역시 이게 그 차 보고 생각보다 랩 타임이 안 나온다 하신다 하는 분들이 있었을 거예요. 근데 그게 아니라 그 차도 무게가 가벼운 편은 아니니까 무거운 차의 고출력인데 그 정도 순정이 나가준다는 거면은 그게 엄청나게 완성도가 높다는 거거든요. 그래서 지금 다시 한번 새삼스럽게 놀래고 있고, 물론 그건 스포츠카고 얘는 이제 대형 세단이지만 일단은 천마력을 찍는 놈이니까 그래도 가속 하나만큼은 <laughs> M을 그냥 잡아버리죠. M을 그냥 잡아버리는데 얘는 브레이크를 미친 듯이 빠르게 당기고 가줘야지. 어, 지금 타이어가 피에스 포에스예요. 피에스 포에스. 그래서 이 bottom speed, 이 무게의 차를 bottom speed 살리기가 쉽지가 않습니다. 여기서도 브레이크를 밟아야 돼. 칠 번에서도. 여기서 백 미터 브레이킹 하고 돌리고 쫙. <laughs> 어떻게든 어떻게든 따라잡긴 하네요. 어떻게든 따라잡긴 합니다. 이렇게. <laughs> 브레이크, 브레이크. 어떻게든 따라잡긴 해요. <laughs> 재밌네. 어떻게든 따라잡긴 합니다. 그리고, 어, 이 요크 스티어링이 헤어핀에서 너무 애매해요. 최대한 당긴다고 당겼는데 이게 이대로 이렇게 돌리기가 어, 이게 구십 도 넘어가면은 애매합니다. 이게 조금, 조금만 폭이 한 십오 밀리미터씩만 줄어들면은 그나마 좀 돌리기 나을 텐데, 아, 이게 정말 이 어디를 잡아야 될지 아홉 시, 세 시를 잡고 운전하는 게 <laughs> 생각보다 힘드네요. 이게 레이스카들 같은 경우에는 이게 웜기어의 ratio가 일반 차들이랑 다르게 살짝만 돌려도 타각이 더 들어가게 돼 있거든요. 근데 어, 이 모델 S 플래드는 요크 스티어링을 선택해도 웜기어가 바뀌는 거는 아니기 때문에 똑같이 원형 스티어링과 똑같이 돌려야 되는데, 일상에서도 좁은 사거리에서 좌회전 우회전을 하거나 주차할 때는 뭐 마-, 말할 것도 없고 그럴 때 약간 불편하다고 느꼈는데, 지금 헤어핀에서도 어, 이게 구십 도 이상 <laughs> 돌리기가 조금 더 돌아가야 되거든요. 조금 구십 도에서 조금 더 돌아가야 되는데 이때 여기 파지를 이렇게 딱 하고 돌리기가 쉽지가 않습니다. 너무 커요. 와, 와, 진짜 시겁했다, 시겁했어. <laughs> 아니, 여유를 두고 들어갔는데 그 여유가 모자르네요. 그 여유가 모자라. 일단 타이어와 브레이크 모두 못 받아줍니다. 거구가 지피에스 기준으로 이백육십 킬로미터로 발사를 하니까 어, 이거를 세울 수 있는 성능이 전혀 아니네요. 전혀 아니네요. 미친 듯이 정말 말도 안 되는 가속력으로 나가기 때문에 어, 꼭 트랙 패키지가 아니더라도 순정 상태에서 좀 더 보강을 할 필요가 있지 않나. 아, 툴링이 되었을 때 들어가서 어, 마진 많이 많이 생각하고 탈출 가속만 살리는 식으로 타보도록 할게요. 차가 원체 무겁다 보니까 권장 냉간 공기압이 사십이에요, 사십. 그래가지고 일단은 그냥 공기압은 그대로 넣고 들어가 보려고 합니다. 더 뺐다가 혹시 무거운 무게가 눌리면서 휠을 또 짓이길 수가 있는 불상사가 있어가지고. 와, 미쳤지. 미쳤지. 하지만 브레이킹을 여기서 하겠습니다. <laughs> 여기서, 여기서, 여기서 이렇게 해서 돌려가지고 쫙 나갔다가 여기서 브레이킹을 여기서, 여기서 에이비에스 들어오는 소리 들리시죠? 최대한 late 씨피 찍고 핸들 펴고 풀 악셀하고 브레이킹 여기서, 여기서 씨피를 안 주고 아예 아웃으로 나갔다가 가속도를 살려가지고 올라가겠습니다. 이렇게 여기도 브레이크를 살짝 밟아야 돼. 와, 미친 가속, 미친 가속. 씨피 찍기가 굉장히 어려워요. 밟으면 튀어나가니까 이거 뭐 무서워가지고. 근데 여기가 이 차 무게 때문에 어, 굉장히 bottom speed가 낮아요. 벌써 지금도 밀리고 있잖아. 탈출하고 쭉 갔다가 여기서 브레이크 살짝 주고 어, 꾹 눌러야지. 그래야지 씁니다. 최대한 late 씨피 가속 살려서 쭈아. 와, 이게 가속은 미쳤어 진짜. 여기도 백 미터 전에 밟아야 돼. <laughs> 이런 식으로. 아, 진짜. 아, 오십삼 초, 오십삼 초. 자, 이백육십 찍었죠? 여기서 브레이크 밟습니다. <laughs> 와, 이게 조금 더, 한 바퀴째 브레이크가 허용하고 두 바퀴째 브레이크가 허용을 안 해. <laughs> 와, 아, 아, 이거 뭐 말이 안 나와요. <laughs> 일단은 두 바퀴, 두 바퀴 쿨링 해보고 그 다음에 마지막 한번 딱 어떻게 하겠습니다. 가속은 미쳤는데 가속만 <laughs> 미쳤어. 자, 이백육십 찍고 여기서 브레이킹. 안 되네. 안 되네. 이거 못 잔다지? 안 되네. 쉽지 않네요. 이제 한계를 알았으니까 이거는 더 주행을 해봐야 어차피 큰 의미도 없고 너무 위험해가지고 오늘 주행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오십삼 초 나왔네요. 오십삼 초. 주행을 모두 마치고 나왔습니다. <laughs> 아, 이 상식을 벗어나는 성능, 그리고 그 상식을 벗어나는 성능을 커버하기에는 빈약한 순정 브레이크. 음, 어, 진짜로 플래드 이제 처음 받으셔가지고 타는 분들 있으시면은 조심하시기 바랍니다. 진짜로. 예. 이게 차량 성능에 비해서 제동이 많이 심각하게 많이 부족하다는 걸 느꼈고요. 이게 꼭 서킷에서만이 문제가 아니라 악셀 얻는 순간에 그냥 이백 킬로미터 이상의 영역으로 가버리는 차기 때문에 그 다음에 앞에서 뭔가 문제가 생겼다, 내가 긴급 제동을 해야 된다 그러면은 안 섭니다. 차가. 네, 안 서요. 일상에서 일단 그렇게 달리시면 안 되지만 혹시나 이제 밟았다가 큰 문제가 될 수 있다는 거, 네, 정말로 조심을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. 반대로 또 고무적인 거는 지금 삼백 미터 브레이킹이잖아요. 삼백 미터 브레이킹. 삼백 미터 <laughs> 브레이킹을 하고 정말 코너 코너 하나마다 두 배의 거리를 두고 브레이킹을 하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오십삼 초가 나왔다는 거. 타이어와 브레이크만 버텨준다면은 얼마큼 빨라질까. 그리고 지금 뭐 때문인지 모르겠는데 이 차 트랙 모드가 잠겨 있어 가지고 탈출할 때 좀 벙찌는 게 있어요. 그거는 일단 차주님이랑 좀 말을 해가지고 예, 다시 풀 수 있도록 봐야 될 것 같고요. 또 오늘은 무서웠지만 앞으로의 또 이 차의 포텐셜을 알게 해주는 경험이었습니다. 네, 지금 보면은 <laughs> 이게, 이게 지금 육백 킬로미터 탄 차의 로터입니다. 예. 이 차의 한계도 봤고, 그리고 이 차의 잠재력도 봤고, 그리고 이미 우리는 예상을 하고 어마무시한 브레이크를 주문해 놨고, 그렇기 때문에 모델 쓰리 서킷 머신 만들기 이어가지고 모델 S 플래드 서킷 머신 만들기 기대되신다면은 채널 썬더볼트 구독, 좋아요, 알람 설정 해주시고 다음에 뵙겠습니다. 안녕. 끝.